뭔 짓거리야? 나가서 뭔 짓거리 했느냐? 어? 뭐, 어? 그 뭐 했어? 가서 뭐, 너 바로 가자마자 막 테이블에다 오줌 싸고 그랬냐? 어? 아, 그럼 아니, 뭐 했는데 가자마자. 아니 만났을 거 아니야. 만나서 뭐 했는데? 아이, 야, 너는 사람이 있잖아. 배고프면 짜증나 안 나? 그럼 배 부르면 어때? 너 밥 다 먹고 나면 어때? 막 설거지도 하기 싫잖아. 그냥 어? 아, 너 밥부터 먹어야지 무슨 커피를 먹냐? 너 진짜. 야, 기본이 밥이야. 무조건 밥. 일단 정신. 야, 너 무슨 커피를 먹냐? 어? 밥 안 먹고 나왔을 거 아니야, 뻔히. 어? 그래 안 그래? 밥을 먼저 먹었어야지. 스마일 떡볶이 이런 거. 야, 옛날에 그 대흥동에 정동에 그 알아? 스마일 떡볶이? 야, 이런데 무조건 데려가서 야, 오늘은 내가 사니까 너 무조건 먹어. 무한리필로 먹으라고. 안 그래? 야, 그다음에 주스도 시켜주고 딱 그 쿨피스도 시켜주고 딱 아카데미 딱 극장 가서 영화도 한 편 딱 보는 거지. 무슨 커피냐? 뭔 얘기할 게 있다고. 안 그래? 야, 이주환이 너 커피 먹으면 아니야? 그러면 누가 좋아하냐고. 어? 어? 야, 씨. 아, 이주환이 내가 볼 때는 얘 잠깐 좀 그거 했을 것 같은데. 사모한테 뭐라고 그랬어? 커피만 맛있다고 했어? 사모님이 뭐랬어? 뭔가 얘기해 줬을 거 아니야. 어? 평가를 어떻게 해줘? 뭐 주한이에 대한 평가를 어떻게 했어? 야, 너 주한이 너 슈트 입으니까 아주 멋있던데? 저기 007에 나오는 그 영화배우 같이 생겼던데? 그 제임스 본드 같던데? 응? 어, 그래.